레몬. 아, 근데 레몬 요거를 한 오 초 잘라볼게요. 한 입에 레몬을 넣었죠? 자, 요 부분을 오 초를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자르는 거예요. 자르고 나면 이제 나머지는 내 모습을 찍는 이제 화면으로 바뀌어요. 이 그 다음에 찍는 게 이제 총 다 해서 십오 초 가능하고 또는 이제 십오 초 이상도 가능한데, 자, 아이고, 긍정좀 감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로고스님. 어, 몰라티비님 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어, 댓글 많이 달렸네. 도도형제님 잘생겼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지원이 안녕하세요. 순두부님 안녕하세요. 김경훈님 안녕하세요. 지원이님 안녕하세요. 도도형제님 수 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김수림님 아이고 제가 왔습니다. 아이고 반갑습니다. 찌민티비님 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제가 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제 한입자님은 이제 저기 저걸 드셨잖아요. 뭐요? 저 방금 레몬을 한 입에 드셨는데 저는 어 볼까요? 저는 생선가스를 먹을 때 이제 신, 이거 재밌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? 자, 이제부터 영상 만들어서 보여줄게요. 와우! 한입자님은 레몬을 한 입에 한 입만. 저는 요거 생선가스를 소스에, 잠시만요. 소스에 듬뿍 찍어서 휘파람 한번 불고 한 입만. 음, 와, 생선가스가 너무 맛있었어. 할 말이 없네. 해줄 말도 없네.
레몬 한 입.
자, 보세요. 이렇게 찍는 거예요. 와우! 한입자님은 레몬을 한 입에 한 입만. 저는 요거 생선가스를 소스에, 잠시만요. 소스에 듬뿍 찍었어. 휘파람 한번 불고 한 입만. 음. 와. 생선가스가 너무 맛있었어. 할 말이 없네. 해줄 말도 없네. 자, 요렇게 해서 다음을 누르면 이제 이게 제목을 쓰는 바, 화면으로 바뀌어요. 이렇게 유튜브에서 제공해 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불, 불펌이나 이런 거 불법 아닙니다. 아시겠죠? 이제 악플 달지 마세요. 음. 제가 설명까지 다 해줬어요. 지금 이렇게 만드는 거, 영상 만드는 것까지 다 보여줬잖아요. 그죠? 음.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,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. 그리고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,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집니다. 자, 일단은 음, 한 입만 요거 저는 이제 요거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휘파람 먹방이에요. 휘파람 먹방. 한 입만이긴 한데 레몬 대 생선가스 휘파람 먹방. 어, 휘슬 휘파람이요. 휘슬 휘슬. 오케이.